자, 안녕하세요, 도하입니다. 엔씨소프트의 아이온2 반응이 아주 좋아요. 아이온2 게임의 유튜버도 이미 구독자가 십만이 넘어가지고 실버 버튼을 받았더라고요. 이천이십오년 십일월 십구일 오픈인데, 사실 이 엔씨가 라이브 방송을 하면은 다 숨기거든요. 리니지 M도 그렇고 리니지 투엠도 그렇고 라이브를 감추게 합니다. 유튜브가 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근데 이번에는 목숨을 걸었는지 아니면 뭐 자기들이 한 말을 지키려고 하는 건지 모르겠는데 다 공개가 돼 있거든요. 그래서 굳이 어 내가 얘네가 무슨 말을 했는지 정확하게 보고 싶다 하면은 아이온2 유튜브 가서 보시면 됩니다. 다 나와 있어요. 다 나와 있고 반응이 상당히 좋거든요. 반응이. 영상에 들어가 보면은 사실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라이브를 보면은 대부분이 엔씨 욕을 하거든요. 엔씨가 뭐 또 속겠냐 너네한테 뭐 이런 욕이 많아요. 근데 이번에는 사람들이 기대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이거 뭐 보시면은 뭐
저희도 공짜는 아니고 사과라는 말.
게임도 잘 만든 것 같고, 뭐 비엠 같은 경우도 새롭게 한번 말해야겠지만 뭐 사실 오만 원 이하, 이하거든요. 오만 원 이하면은 사실 다른 게임들 지금 뭐 여러 명들이 하고 있는 비제이들이 하고 있는 프로모션 게임들 보면은 죄다 최-, 최소 오십만 원에서 백만 원, 많게는 백오십만 원까지 써야 되는 게임들이 많은데, 월에 오만 원씩 해가지고 유저들을 많이 유입시켜가지고 오만 원 내지 십만 원만 딱 월에 벌게 해, 해서 오, 이렇게 해가지고 한 오천억 정도를 노리고 있던데 게임 잘 만든 것 같아요. 그리고 목숨 걸었기 때문에 아주 반응이 좋습니다. 지금 댓글 보면은 반응들이 너무 좋아요. 아이온 저한테 첫사랑 같은 게임입니다. 그때는 몰랐지만 다시 만나게 되면 제 인생 바칠 것 같아요. 모든 방송인들이 거의 다 아이온2 한다는 분위기인데 잘 판단해라 엔씨야. 이 정도로 분위기 좋은 게임 요즘 잘 없다. 야, 전성기 지금 이제 악플이 없어요. 악플이. 엔씨의 인식을 바꿀 마지막 기회. 이게 정확한 것 같아요. 진짜 이게 마지막 기회거든요. 지금 주식도 지금 좀 반등을 했, 했지만 백만 원이 넘던 주식이 지금 오분의 일 토막이 났기 때문에 이렇게 또 정리를 해주셨네요. 편하게 볼 수 있게. 처음엔 긴장하셨는데 요즘 방송하실수록 점점 더 부드러워져서 보기 좋아요. 편해요. 아유, 이미 십만 구독자니까 부드러워지겠죠. 아이온2 뒤통수 치지 말고 초반 민심 이어가자. 이게 지금 대만에서도 인기가 많다고 해요. 지금 오히려 사전 예약이 이분들이 밝히진 않았지만 서버당 이미 이만 명은 꽉 찼고, 대만에서는 한국보다도 사전 예약을 이미 엄청나게 많이 해놔가지고 이게 계산적으로만 해도 이미 몇천억 원, 일 년에 지금 한 오천억 원 기본적으로 나올 것 같은데. 이러니 정말 재밌게 좋아했던 아이온이 이 좋은 기억을 아이온투에서도 이어가게 해주세요. 엔씨 운영 방식으로 아이온2 망치지 말아주세요. 반응이 너무 좋아요. 진짜 잘 만들었네요. 아이온투가 얼마나 아름다운지 정말 놀랐습니다. 아이온 일을 플레이했는데 이렇게 멋진 게임 보니 정말 기쁩니다. 잘 관리해서 오래오래 즐길 수 있게 해주세요. 기대된다. 캐릭이 일단 너무 잘 뽑혔고, 아, 캐릭은 잘 만든 것 같아요. 뭐 커스터마이징도 좋고, 뭐 돈을 조금 써야겠지만 개인적으로 외형, 외형적으로도 이쁜 것들도 많고, 그 외형을 산다고 해서 능력치가 변하는 것도 없고, 능력치가 변하면 또 과금이거든요. 근데 나, 어, 나 돈, 능력치, 나는 이거 하고 싶어. 능력치는 없어도. 그렇게 하는 게 다 맞거든요, 사실. 방송 전문 교육 받은 소통이나 진행 진짜 좋으신 애들. 이분들 계속 보니 그냥 동네 아저씨들 느낌 나서 호감나네. 주목을 많이 받으니까 사업실장님 얼굴이 환해지셨고, 개발자 남준이 형은 완성도 두 편이 갈려나가서 그런가 얼굴이 확 상했네. 아이온 일 때 피씨방 때 붐을 일으킬 정도로 활발했던 그때 아이온 그립습니다. 아, 반응이 너무 좋아요. 커마 인게임 미치긴 했다. 그래픽이 좋아진 로스트아크 느낌 나네요. 왜 이렇게 짠하지? 이분들 입장에서는 이거 망하면 사실 진짜 끝나는 거라고 알고 있을 거예요. 워낙 너무 엔씨가 욕을 많이 먹기 때문에 지금 나오는 다른 회사들 모든 리니지 like 게임들이 엔씨가 보통 롤모델이죠. 엔씨가 그 정도로 돈을 많이 벌었고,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그렇게 만들어도 리니지 like라는 이름이 붙잖아. 리니지 like라는, 리니지라는 이름이 붙기 때문에 아, 이 새끼들도 엔씨 베껴가지고 돈 벌려고 게임 만들었구나. 이게 너무 우리 인식에 자리 잡다 보니까 엔씨는 게임을 안 만들어도 또 욕을 먹고 있어요. 아, 이거 리니지 like 게임이네. 엔씨 따라했네. 엔씨 이러면서 욕을 먹기 때문에 솔직히 엔씨 안 믿는데도 두 아저씨 게임에 대한 애정이 느껴져서 이번에 해보려고요. 두 분이 엔씨 직원이 참 안타깝습니다.
스론앤 리버티처럼 수익화하지 마세요. 게임이 아름다워요. 좀 웃기네. 스론앤 리버티까지도 사실 과금 안 한다고 했었는데 좀 바뀌어가지고 그랬지만 이번에는 진짜 마지막인 것 같아. 또 속냐 막냐. 그렇지만 정말 딱 한 번만 더 속아볼게요. 항상 경계하겠습니다. 아이온 피씨방 점유율 백육십 주 연속 일 위 정도의 위험을 아이온투가 쌓길 바랍니다. 사실 피씨방에서 하면은 어느 정도 또 뭐 추가 경험치라든지 뭐 추가 던전 탐험이라든지 이런 게 있겠죠. 그래야지 또 피씨방도 제휴를 맺어가지고 살아나야 되는 거고. 아이온 원 부금 심금을 울리네. 정말 그때 그 시절 떠올리게 한다. 이천팔 년 오픈 베타 때 모모 통수통수 아이온투가 나오지 않았을까. 유일한 엔씨의 마지막 카드인 아이피아이 아이온. 빠친코 회사로 바뀐 엔씨지만 이십 대 시절 직업계전 유일한 아이피 전성기 시절 롤보다 몇 달 며칠 밤새고 재밌게 유일한 게임. 모든 사람들이 엔씨가 이번이 마지막 기회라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이번에는 정말 과금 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냥 진짜 월정액으로 끝났고 외형은 계속 나오겠지. 외형은 계속 나오겠지만 그건 개인의 선택인 거고, 이번에는 진짜 유입된 사람들 안 빠져나가도록 열심히 하고, 그 유입된 사람들 오만 원 받는다? 오만 원? 아니면 뭐 개인 거래소만 사용할 거면 이만 원 이 정도만 받아가지고 유저들을 많이 박리다매죠. 박리다매. 백 명한테 십억을 버는 게 아니라 만 명한테 십억을 버는 방법, 요거를 통해서 이번에는 좀 대박이 날 것 같긴 합니다. 이거 하고 나서 엔씨 주식 오른 거 아세요? 이거 방송하고 나서. 그리고 이게 방송이 워낙 느낌이 좋다 보니까 이거 방송하고 나서 엔씨 주식 올랐습니다. 오히려 반대로 더 오를 것 같아요. 주말 지나고 더 오를 것 같아. 이거 내가 봐서는 십일월 십구일 오픈하기 전까지도 이십오만 원 넘길 것 같아. 계속 오를 것 같아. 어, 그리고 사실 엔씨게임은 항상 오픈 전에는 오르고 오픈하고 나서 내려왔거든요. 이번에는 진짜 오픈하고 나, 그게, 그게 리니지 투엠은 올랐어요. 더. 리니지 투엠 때는 제 게임 잘 만들어가지고 오히려 더 올랐는데 그 외에는 다, 다 떨어졌거든. 근데 이번에는 오르, 오를 것 같아. 아이온투가 개봉하더라도 추가 과금이 없기 때문에. 깔 게 없어 보이는데 센터로드 이제 오천 원은 뭐야. 이 정도면 센터로드도 빨 듯. 재밌을 것 같습니다. 타격도 좋고
좀 기억해 주세요. 이따가 좀 다른 걸 비교해 드릴게요.
예. 그리고 투엑 스킨이죠.
그래픽도 잘 만들었고 기대가 되네요.